안녕하세요. 분석 유튜버 스티븐 한스입니다. 구독하신 여러분들에게 당첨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분석하는 스티븐 한스가 되겠습니다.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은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으로 분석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세요. <laughs> 승부식 30회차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죠. 7시 30분에 대구와 상주상무의 경기. 대구는 이전 전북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했습니다. 공격 포인트를 거의 없었죠. 단 두 번에 그쳤습니다. 대구의 이전 전북전 라인업 변화는 공격수 에드가와 김대원, 72분에 김대원을 공격수 정치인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미드필더 장성원, 그리고 김선민, 고재현, 유재문. 85분에 미드필더 김선민이가 경고 누적 2장으로 퇴장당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김선민은 결장. 45분 고재현을 공격수 대안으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유재문을 미드필더 츠바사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드필더 황순민, 그리고 수비수 김동진, 정태욱, 홍정호. 대구의 핵심 수비수 홍정호는 오늘 또 경고를 받게 되면 다음 경기 결장입니다. 그리고 세징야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지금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상주와 강주, 상주의 이전 홈에서 강주전을 상대로 승리했죠. 상주의 이전 홈에서 라인업 변화는 공격수 진성욱, 송승민, 70분에 송승민을 2군으로 교체했습니다.
미드필더 안태현, 한석종, 곽영우, 강상우. 95분에 강상우를 문창진으로 교체했습니다. 미드필더 김민혁, 그리고 수비수 배재우, 권경원, 그리고 김진혁. 양팀 비교를 하자면 대구의 세징야는 햄스트링으로 부상 결장이라는 거. 대구에서 에드가와 데얀, 그리고 김대원, 정승원의 활약이 뛰어나야만 승산이 있습니다. 못해도 무승부는 가능하다는 거죠. 대구의 승리는 예상이 되지 않아요. 상주 상무는 이전 광주전에서 1대0으로 가까스로 승리한 바 있지만 전북 출신의 문선민은 광주전에서는 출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구전에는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우선 대구의 이번 시즌은 감독이 바뀐 상태입니다. 국내 감독으로 바뀌었죠. 그 감독으로 인해 분명히 이전 전술과는 사뭇 다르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예상 승부는 이번 경기 상주의 승리 또는 무승부로 무 또는 패로 예상을 하면서 햄패가 유력합니다. 퍼센트로는 무승부의 30, 상주 상무의 70%를 예상합니다. 기대에 부응하는 분석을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